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제가 그동안 채널에서 다룬 제품들을 떠올려보면 거의 대부분이 무선 헤드폰이나 무선 이어폰이었어요. 요즘은 워낙 무선이 편하잖아요. 저도 당연히 늘 무선을 먼저 선택했거든요. 그런데 사실 굳이 유선을 써야 될까? 소리 차이가 그렇게 크겠어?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제대로 된 유선 헤드폰 이어폰 그리고 DAP까지 써봤는데요. 와, 진짜 생각보다 훨씬 큰 차이를 느꼈습니다. 같은 노래를 들어도 스마트폰에 그냥 이어폰을 꽂아 들었을 때랑 전혀 다르게 들리는 거예요. 작은 악기 소리 하나하나가 또렷하고 보컬은 마치 무대 앞에서 부르는 것처럼 쫙 나옵니다. 특히 공간감, 진짜 공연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저는 특히 놀랬던 게 그동안 무심코 흘려듣던 숨소리나 울림이 유선을 쓰니까 배경이 조용해지면서 싹 들리는 거예요. 그때 아, 사람들이 왜 DAP나 DAC를 쓰는지 이제야 알겠다 싶었습니다. 이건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유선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면 누구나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입문자분들도 부담없이 시작할 수 있는 가성비 유선 조합을 준비했습니다. 첫 유선 헤드폰부터 휴대성 좋은 이어폰, 그리고 음질을 한 단계 끌어올려주는 DAP까지 제가 직접 써보고 깜짝 놀랐던 그 차이를 오늘 그대로 전달드릴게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총 4가지입니다. Philips Fidelio X2HR, Philips SHP9500, 볼케이노 3DD IEM, 그리고 Astell&Kern Activo P1 DAP까지. 헤드폰 두 종은 오픈형, 볼케이노는 고음질 이어폰, DAP는 말 그대로 음질 업그레이드 핵심 장비예요. 특히 Activo P1은 정가가 59만원인데 이번 퓨처딜 행사에서는 가격이 진짜 파격적이에요. 볼케이노랑 세트로 사면 훨씬 더 저렴해집니다. 저는 이 조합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먼저 Fidelio X2 HR입니다. 필립스의 중급 오픈형 헤드폰이에요. 50mm 드라이버, 30옴 임피던스, 5Hz에서 40kHz. 스펙만 봐도 꽤 넓은 대역폭을 보여주죠. 제가 들어보니까 스마트폰에 그냥 꽂아도 충분히 잘 울립니다. 악기 위치가 또렷하고 보컬이 딱 앞으로 나와요. 집에서 집중해서 음악 듣고 싶을 때 최고예요. 처음엔 저도 몰랐는데 이게 오디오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입문 레전드급으로 유명하더라고요. 리뷰 보면 공간감 넓다, 보컬 뚜렷하다, 이런 얘기가 진짜 많아요. 또 이 제품은 DAP나 DAC에 연결했을 때 변화가 훨씬 커요. 그래서 이따 뒤에서 소개할 DAP까지 같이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실제로 써보니까 저음은 더 단단해지고 고역 디테일도 살아나서 같은 헤드폰인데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착용감은 헤드밴드가 자동으로 늘어나는 방식이라 편하고 패드가 벨벳 소재라 장시간 들어도 귀가 덜 아팠어요. 무게가 있다는 평도 있지만 저는 크게 불편하지 않았고요.
다음은 SHP9500이에요. 처음 유선 헤드폰을 사려는데 너무 비싸면 부담이 되잖아요. 이건 가격도 착하고 소리도 깔끔해서 유선의 맛을 느끼기 딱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고 고역은 밝고 개방감이 좋아요. 저음은 살짝 얌전하지만 장르 가리지 않고 무난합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은 앰프나 DAP 없이도 구동이 잘 됩니다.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 그냥 꽂아도 충분히 소리를 내주기 때문에 첫 헤드폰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합니다. 착용감도 아까 그거보다 가볍고 편해서 오랫동안 쓰기 좋고. 그럼 여기서 궁금하실 수 있어요. 방금 소개한 유선 헤드폰 두 개. 내가 지금 쓰는 게이밍 헤드셋이나 무선 헤드셋이랑 대체 뭐가 다른 거예요? 차이를 정리해드리면 게이밍 헤드셋은 보통 저음 위주로 세게 튜닝이 되어 있어서 소리가 조금 단순하게 들리는 반면 이런 HIFI 유선 헤드폰은 디테일이 훨씬 살아있습니다. 또 게이밍 헤드셋은 가상 서라운드 효과로 공간감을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HIFI 오픈형 헤드폰은 인위적인 효과 없이도 자연스럽게 소리가 넓게 퍼집니다. 그래서 음악에서는 공연장 같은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거죠. 구조를 봐도 차이가 있습니다. 게이밍 헤드셋은 마이크, 무선 모듈, LED 같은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 그만큼 소리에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이 제한적이고 전송 과정에서도 압축 손실이 생기게 됩니다. 반대로 유선 HIFI 헤드폰은 불필요한 기능을 빼고 오직 소리 자체에만 집중을 하기 때문에 보컬이나 악기 분리감, 디테일에서 훨씬 더 선명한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헤드폰 두 가지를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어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볼케이노 3DD 이어폰입니다. 쉘은 플라스틱이지만 무광 처리라서 고급스럽고 실제로 보면 금속 느낌까지 납니다. 디자인도 꽤 괜찮죠? 언박싱을 해보면 이 제품이 왜 좋은지 바로 느껴지는데요. 이어폰 성능도 괜찮지만 사실 진짜 매력은 구성품에 있습니다. 3.5mm, 4.4mm, USB-C 이렇게 세 가지 젠더를 기본으로 다 주고요. 간단히 교체해서 원하는 기기에 바로 연결할 수 있어요. Ear tip도 폼 팁과 실리콘 팁을 사이즈별로 전부 넣어줬습니다. 보통 이런 구성은 상위 이어폰이나 추가로 구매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다 기본 제공이에요. 그리고 드라이버도 특별합니다. 일반 이어폰은 드라이버가 보통 하나, 많아도 두 개인데 이 제품은 무려 3개나 들어가 있어요. 8mm 드라이버 하나와 6mm 드라이버 2개. 그런데도 가격은 7만원도 안 해요. 구성품과 드라이버만 놓고 봐도 가성비가 확실하죠. 제가 실제로 들어보니 물론 드라이버가 3개가 들어갔다는 걸 인지하고 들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일반 이어폰보다 저음, 중음, 고음이 더 잘 분리된 느낌? 또 들었을 때 밸런스형보다는 듣는 재미가 있는 사운드에 가깝고 특히 DAP에 연결했을 때는 고역 디테일이 더 살아나면서 보컬 분리감도 확실히 좋아졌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건 헤드폰도 그렇고 이어폰도 그렇고 확실히 DAP에 연결하면 소리가 더 단단하게 들립니다.
착용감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편안했고 케이블 마감도 꽤 탄탄해 보였고요. 무엇보다 이 가격대에 3DD 드라이버 구성과 풀 패키지 제공, 정말 흔치 않아요. 마지막은 Astell&Kern Activo P1 DAP입니다. DAP는 쉽게 말해 스마트폰보다 훨씬 좋은 음원 재생기, DAC, 앰프를 합쳐놓은 기기예요. 사실 저도 이번에 처음 DAP를 써봤는데요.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어요. 이게 뭐 얼마나 다를까 했거든요. 막상 들어보면 와, 다릅니다. 단순히 소리만 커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음은 더 단단해지고 보컬은 앞으로 선명하게 나옵니다. 특히 배경이 훨씬 조용해지면서 작은 디테일까지 들려요. 예를 들면 스마트폰에서는 안 들리던 숨소리나 디테일이 연결하면 더 생생하게 들린다는 거죠. 그런데 혹시 나는 스마트폰을 안 쓰고 PC나 오인페에 꽂아서 듣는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특히 PC는 대체로 노이즈가 섞이거나 해상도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인페도 물론 좋지만 주로 녹음 모니터링 기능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음악 감상 전용 DAP만큼 섬세하게 튜닝된 경우는 드뭅니다. 특히 P1은 PC에서도 USB DAC 모드로 연결할 수 있어서 외장 DAC처럼 바로 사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스펙적으로도 ESS, ES9219Q 칩셋을 탑재했고 3.5mm unbalance와 4.4mm 밸런스 출력 둘 다 지원해요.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하실 수 있어요. 아니 DAP 말고 DAC만 있어도 충분한 거 아닌가요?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실제로 DAC는 PC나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소리를 좋게 만들어주는 장치라서 집에서 쓰거나 책상 위에 두고 쓸 때는 DAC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다만 DAP는 그 자체로 완전한 독립기기라서 그냥 이어폰이나 헤드폰 바로 연결해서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Activo P1 같은 제품은 안드로이드 기반이라 와이파이 연결해서 스마트폰처럼 유튜브, 유튜브 뮤직, 스포티파이, 애플 뮤직까지 다 설치해서 쓸 수 있어요. 터치 UI로 조작을 하는 것도 일반 스마트폰이랑 똑같고, 저는 처음 써봤을 때 그냥 작은 스마트폰으로 따로 들고 다니는 느낌이었어요. 특히 스트리밍 서비스까지 다 되니까 좋은 소스 기기, 음악 플레이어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Activo P1에는 DAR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이게 뭐지 하고 찾아봤는데 쉽게 말하면 오디오 리마스터 기능, 즉 음원을 upsampling 해주는 기능이에요. 원래 음원을 더 고해상도로 변환해서 들려주는 건데요. 이게 실제로 체감이 되려나 싶어서 직접 써봤거든요. 그런데 와, 진짜 생각보다 차이가 컸어요. PCM 모드로 설정해서 들어보면 음상들이 더 타이트해지고 전체적인 소리가 훨씬 또렷해지는 느낌이에요. 특히 유튜브 뮤직이나 스트리밍 앱에서도 그 차이가 바로 느껴졌습니다. DAR을 켜니까 위치가 또렷하게 잡히고 배경 노이즈도 정리가 되면서 공간감도 조금 더 정리된 느낌이에요. 이건 실제로 들어보면 어? 뭐가 달라졌다 하고 바로 느껴질 정도라 무조건 사용을 해보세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SHP9500은 첫 유선 헤드폰으로 딱입니다. 가볍고 앰프 없이도 스마트폰에 바로 연결해 즐길 수 있어요. 공간감과 보컬 표현을 중요시한다면 X2HR, DAP 연결했을 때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소리를 느낄 수 있었어요. 볼케이노 3DD는 베이스와 휴대성을 모두 원한다면 최고의 선택이고 3DD 드라이브와 풀 구성 패키지를 이 가격대에서 만나기 어려울 겁니다. 마지막 음질 업그레이드를 고민한다면 Activo P1, DAP이면서 스트리밍 서비스까지 지원해 정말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요. 즉 원하는 스타일과 예산에 맞춰서 고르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퓨처딜 행사에서는 필립스 유선 헤드폰은 물론이고 DAP 단품 가격도 정말 많이 내려갔습니다. 특히 볼케이노랑 세트로 같이 사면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라 처음 입문해보시는 분들한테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이번에 DAP를 처음 써봤잖아요. 맨날 굳이 저걸 왜 쓰지? 그냥 스마트폰에 이어폰 꽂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직접 들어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같은 노래인데도 저음이 더 단단하고 보컬은 더 또렷하게 나오고 소스 기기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음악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유선 헤드폰, 이어폰, 그리고 DAP 조합을 한번 경험해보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구독자 나눔 이벤트도 있으니까 그것도 꼭 참여해보시고 지금 다양한 퓨처딜 행사, 요즘 정말 인기 많은 벤큐 모니터 스크린바, 헤일로2도 최저가 행사 중이고 데스크 테리어 꿀템 35종도 전부 다 최저가로 행사 중이니까 행사 기간 끝나기 전에 꼭 구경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